오늘은 여성판N번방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초 2024년 3월 8일 이슈 유튜버 기자 김은희가 여성시대 내부를 탐사 보도했어요. 그래서 좀 요약하자면 여성시대에 양남 가볍게 만나는 대시들의 사담 달글 요기에서 회원들이 외국 남성과 매칭되는 데이트 앱을 통해 만난 남성들의 상세한 정보를 후기글 형태로 공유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여기에는 미성년자와 외국인, 다양한 남성들이 포함됐다고 하죠. 특히 미군남 빅데이터 전차수 총망라라는 목록에는 3페이지 분량의 미군 신상 정보가 상세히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2023년 5월 1일에 달글이 최초로 만들어지고 5월 19일부터 해당 달글이 활성화되어 3월 8일 시점까지 미성년자에 대한 성품평해를 포함해 6,801개의 달글이 달렸다는 것이죠. 해당 내용들이 달글 시스템을 이용한 데다 의도적으로 검색을 막기 위해 필터링을 이용하고 범죄 혐의가 있는 수년간의 게시글들이 외부로 노출되지 않아왔다고 합니다. 자, 5월 12일에는 주식갤러리에 여성시대의 주한미군을 상대로 한 성범죄 사안들이 추가로 제보가 되었다고 하죠. 13일에는 미군 게시판에 한국 파병된 군인들의 개인정보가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 확산되고 있다고 올려 크게 화제가 되었죠. 15일에 국내 제도권 언론에서 보도되기 시작하고 주한미군 내부에서는 이러한 사실을 인지하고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죠. 외교부 북미국 당국자도 적극적으로 조치하겠다. 17일에 사이버 수사과 관계자는 수사해야 될 사안으로 판단돼 내부 검토 중이라 하고, 19일에 방통위 관계자는 불법 촬영물로 인정됐다고 했죠. 23일에 사이버 수사과는 문제된 커뮤니티 및 작성자를 비롯한 전반에 대해 입건 전 조사에 착수했다고 하죠. 16일에 개혁신당 허은아 당대표는 이는 명백한 제2의 N번방 사건이라고 규탄했고, 과거 N번방 가해자들과 동일한 잣대의 엄벌이 내려지길 기대한다며 끝까지 책임지고 지켜보겠다. 침묵의 비겁함을 보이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정치권이 본 사건의 소극적인 이유를 묻자 여성이 받아왔던 일종의 혜택들을 내려놓아야만 말할 수 있는 의제다라고 해서 이슈가 됐죠. 국민의힘 나경원 당선인은 이 사건을 바라보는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의 시각과 100% 동의한다고 합니다. 동일한 잣대의 엄벌, 이것이 핵심입니다 라고 했죠. 자, 백지원 청년 보좌역은 자칭 페미니스트들이 만든 끔찍한 현실이다. 남성을 가해자로 낙인찍고 성별 혐오를 부추긴 결과다. 위중한 성범죄에는 성별 관계없이 같은 잣대로 단호히 처벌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죠. 가장 궁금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어떻게 얘기했냐. 원내대변인은 제가 지금 모든 현안을 브리핑하는 자리가 아니고 준비가 덜 된 것은 답변드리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박성민 페미니스트 청년 비서관은 N번방이라는 용어가 온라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성범죄를 통칭하는 말로 쓰여서 오히려 범죄의 심각성이나 본질을 오독하게 하고 실체가 가려지는 방향으로 쓰인다면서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했죠. 더불어민주당은 다 눈치껏 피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일련의 내용으로 메이저 언론에 보도가 안 되는 이유가 나왔죠. 여성이 받아왔던 일종의 혜택들을 내려놓아야만 말할 수 있는 의제다. 그리고 언론 정치권에서 여성의 눈치를 굉장히 보고 있다. 결국 쟤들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한 우리 후배님들이 목소리를 많이 내지 않으면 이길 수 없는 게임이다.